And I don't wanna be lonely when winter is freezing and trees start to bolt.
안녕하세요. 니키앤제임스입니다. 오늘은 12월 29일부터 1월 23일까지 하는 세일 품목들 좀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Kirkland Signature에서 나온 유기농 Curry K-Cup Pods가 세일하고 있는데요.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Pacific Bold라고 Dark Roast고요. Summit Roast, 그거는 Medium Roast고요. 그리고 이 Breakfast Blend는 Light Roast Coffee네요. 120개 들어있고요. 가격은 6불 off에서 28불 99전. Oral-B Smart Clean 360 전동 칫솔도 세일하네요. 두 개 들어있고요. 30불이나 세일해서 69불 99전이네요. 그리고 바로 그 옆에는 이 전동 칫솔에 쓸 수 있는 브러쉬 헤드들이 있고요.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Advanced Clean 그리고 Floss Action. 10불씩 off해서 39불 99전. 계속해서 Oral-B에서 나온 Glide 치실. 일반적으로 치실을 올바르게 쓴다면 칫솔이 닿지 않는 40% 부분의 plaque를 제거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 제품은 6개 들어있고요. 가격은 4불 off해서 9불 99전이네요. 콜게이트 치약 5팩짜리도 세일하고 있고요. 이건 5불 50 off해서 9불 99전이고요. Rock Day or Night Cream 두 개 들어있는 패키지인데요. 보너스로 비타민C 세럼까지 들어있고요. 지난 영상에서 와이프분들을 위한 선물로 준비할 수 있는 제품 중에 하나로 소개시켜 드렸었는데 가격은 12불 off해서 20불 99전이네요. 올레이에서 나온 바이타민 C 플러스 펩타이드 24. 펩타이드에 대해서 많이들 알고 계시겠지만 펩타이드 성분이 함유되어 있는 화장품들은 주름, 미백, 그리고 피부 노화 방지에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이건 두 개 들어있고요. 12불 off에서 32불 99전. Pantene Advanced Care 샴푸 컨디셔너 둘 다 세일하고 있는데요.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샴푸 컨디셔너인데 2불 50 off에서 7불 49전. 비가 오는 저녁이라 그런지 진짜 한가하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Youtheory에서 나온 콜라겐 플러스 바이오틴 390알 들어있고요. 건강한 손발톱과 모발 형성에 도움이 되고 또 지루성 피부염 개선에도 효과적입니다. 4불 세일하네요. 14불 49전. Apple cider vinegar가 몸에 좋은 건 많이 아시죠? 이건 유기농이고요. Gluten free, non-GMO, vegan gummy로 되어 있네요. 설탕이 조금 들어가 있고 가격은 4불 off에서 13불 99전. 알약 드시는 게 괜찮으시다면 똑같은 apple cider vinegar를 드실 경우 저는 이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설탕도 안 들어있고 이거는 180알 들어있네요. 가격은 gummy랑 똑같고요. 4불 off에서 13불 99전. 이거는 Kirkland 브랜드 비타민 C인데요. 비타민 C들 많이들 드시죠? 이거는 500알 들어있고요. 3불 off에서 10불 99전. 프로바이오틱은 적정량을 섭취했을 때 인체에 이로움을 주는 살아있는 균을 총칭하는 말로 우리 몸에 유익을 주는 균을 말하죠. 나이가 들면서 점차 유익균은 감소하고 장내 유해균은 증가하게 되는데요. 이러한 정상적인 노화 과정에서 장내 균총의 분포를 건강한 상태로 유지하도록 도와주는 것이 프로바이오틱의 기능입니다. 이거는 액체로 된 콜라겐인데요. 아까 본 콜라겐은 6알을 먹어야 되고요. 이거는 그냥 drink에 mix해서 마시면 되는 거네요. 훨씬 간편할 것 같은데요. 딸기와 키위 flavor가 두 가지 있고요. 30개 들어있고요. 가격은 4불 off에서 15불 99전.
이것도 액체로 된 코큐텐, Number 1 Cardiologist Recommended. 코큐텐 효능은 참 많죠. 심혈관 건강에 도움되고 피로 해소, 노화로 인한 증상을 완화하고요. 세포의 건강을 주고 혈당 안정을 주고 편두통 완화도 할 수 있습니다. 이 코큐텐은 물과 지방에 100% 흡수된다고 하는데요. 2티스푼만 드시면 되고요. 지금 8불 off에서 28불 99전. Move Free 관절 비타민이 있는데요. 연골 재생에 필수적인 글루코사민과 수분을 모아 통증을 감소시켜주고 쿠션 역할을 하는 콘드로이틴이 주 성분입니다. 10명의 의사 중 9명이 이 제품을 선호한다고 하는데요. 지금 6불 off에서 18불 99전.
It's a Monday kind of feeling on a Tuesday afternoon.
괜찮은 물건들이 너무 많아서 다음 영상에 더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I can hear Wednesday calling, but then Thursday comes too soon. And by Friday, I'm ready for a Saturday affair.
여러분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Cause on Sunday, I'll be happy. The afternoon is here. It's a Monday kind of feeling on a Tuesday afternoon. I can hear Wednesday calling, but then Thursday comes too soon. And by Friday, I'm ready.